구둣방 할아버지와 꼬마 요정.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구두방을 하는 할아버지가 살았어요. 할아버지는 매일 열심히 일했지만 가난한 살림이 좀처럼 나아지지 않았지요. 그러던 어느 날 밤이었어요.
이런, 이제 딱 구두 한 켤레를 만들 가죽밖에 남지 않았구나.
할아버지는 마지막 구두를 만들 생각을 하며 가죽을 잘랐어요.
여기까지만 해두고 나머지는 내일 해야겠다.
할아버지는 자른 가죽을 탁자 위에 올려놓고 잠자리에 들었어요. 다음 날 아침 할아버지는 일찍 일어나서 구두를 완성하려고 탁자로 갔어요. 그런데 탁자 위에는 어제 잘라놓은 가죽 대신 다 만들어진 구두 한 켤레가 놓여 있는 게 아니겠어요? 할아버지는 깜짝 놀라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할아버지는 구두를 요리조리 살펴보았어요. 구두는 흠잡을 데 하나 없이 아주 훌륭했지요.
이야, 이렇게 잘 만든 구두는 처음 보는걸.
할아버지는 그 구두를 구두방 진열장에 내놓았어요. 지나가던 손님이 그 구두를 보고 구두방으로 들어왔어요. 구두가 정말 멋지군요. 마음에 쏙 들어요. 손님은 많은 돈을 내고 그 구두를 사갔어요. 할아버지는 그 돈으로 구두 두 켤레를 만들 가죽을 살 수 있었어요. 그날 밤도 할아버지는 잠자리에 들기 전에 가죽을 잘라놓았어요.
이걸로 구두 두 켤레는 만들 수 있겠어.
할아버지는 흐뭇해서 저절로 미소가 지어졌지요.
다음 날 아침 작업대에는 구두 두 켤레가 나란히 놓여 있었어요. 누가 밤사이에 구두를 또 두 켤레나 만들어 놓은 거였지요. 할아버지가 그 구두들을 진열장에 내어놓자 손님들이 들어와 구두를 신어보았어요. 구두가 정말 편해요. 마음에 쏙 들어요. 손님들은 많은 돈을 주고 구두를 사갔어요. 할아버지는 그 돈으로 구두 4켤레를 만들 가죽을 살 수 있었지요. 그날 밤도 할아버지는 잠자리에 들기 전에 가죽을 잘라놓았어요.
이걸로 구두 4켤레는 만들 수 있겠어.
할아버지는 기분이 너무 좋아 흥얼흥얼 노래를 불렀어요. 그런데 그 다음 날도 구두 4켤레가 새로 만들어져 있었어요. 그 다음 날은 구두 8켤레, 그 다음 날은 구두 16켤레. 날마다 자고 일어나면 새 구두가 만들어져 있었지요. 할아버지의 구두방은 구두를 사러 온 손님들로 북적거렸어요. 할아버지는 점점 살림이 넉넉해져서 마침내 부자가 되었지요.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은 밤이었어요. 할아버지는 가죽을 잘라놓고 할머니에게 말했어요.
여보, 오늘 밤에는 자지 말고 누가 구두를 만드는지 몰래 지켜봅시다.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방 한쪽 구석에 가만히 숨었어요. 한밤중이 되자 창문이 스르르 열리더니 손바닥만큼 조그만 것들이 폴짝폴짝 들어왔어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눈을 크게 뜨고 쳐다보았죠. 그 조그만 것들은 바로 벌거숭이 꼬마 요정들이었어요. 꼬마 요정들은 잘라놓은 가죽을 집어들고 구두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잘라놓은 가죽에 구멍을 뚫고 한 땀 두 땀 바느질을 하고 뚝딱뚝딱 망치질을 했어요.
꼬마 요정들은 솜씨가 얼마나 좋은지 순식간에 구두를 다 만들어 놓고 감쪽같이 사라졌어요. 여보, 우리도 꼬마 요정들에게 보답을 하면 좋겠어요. 요정들이 벌거벗어 추울 텐데 옷을 만들어주면 어떨까요?
좋은 생각이요. 나는 구두를 만들어줘야겠소.
꼬마 요정들 몸에 맞으려면 아주 작고 깜찍하게 만들어야겠어요. 크리스마스 전날 밤이 되었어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잘라놓은 가죽 대신에 꼬마 요정들에게 줄 선물을 탁자 위에 올려놓았어요. 한밤중이 되자 어김없이 꼬마 요정들이 나타났지요. 이게 웬 옷이지? 구두 좀 봐. 내 발에 꼭 맞아. 꼬마 요정들은 마음에 드는 옷을 골라 입고 구두도 신었어요. 이제 새 옷을 입고 새 구두를 신은 멋쟁이가 되었으니 구두장이 노릇은 그만 두어야겠어. 새 옷을 입은 꼬마 요정들은 신이 나서 노래 부르고 춤을 추더니 어느새 창문 밖으로 사라졌어요. 그 뒤로 꼬마 요정들은 다시는 구두방에 나타나지 않았어요. 그래도 할아버지의 구두방은 손님들로 북적였지요. 할아버지는 더 부지런히 일하고 하는 일마다 잘 돼서 할머니와 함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꿀잠 자는 편안한 밤 되세요.